저 여자.
저 남자는 누구야?
안소희랑 강하늘 사귀잖아.
예?
여보세요?
Am I a superstar? Am I a hero just because I've been the super?
아닌데? 야, 난 너가 그 역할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. 난 네가 영순이다.
그래? 아, 나 너한테 묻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.
뭔데?
뭐래?
뭐가?
아이, 보게 뭐야. 강하늘이랑 진짜 사귀냐고?
아니.
그럼 뭔데? 사귄다고 소문 다 났던데?
아, 자기도 그 소문 들었는데 그냥 웃어 넘겼대. 친한 오빠래.
우리
아, 우리 소희 양에게 가장 좀 잘해줬던 남자 배우는 어떤 분이 있으실까요?
어,
잘 챙겨줬던.
아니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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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네, 뭐, 어, 어, 파, 파트너인 서강준 씨랑 제일 많이 했어서 예.
아, 다 잘해주시고, 네네. 아, 그래. 지금 자기 자리를 바꿔달라는 지금 요청을 지금 옆에 해주셨는데, 이쪽 어, 강수 씨가 센스 있게 또 바꿔주셨습니다.
그래서
네. 네.
아, 예. 근데 되게 되게 많이 챙겨주고 편하게 배려를 많이 해줘서 되게 고맙게 촬영했어요.